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집중하지 마.
명령을 내리시죠.
진짜 개피기잖아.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응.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생각하네.
듣고 있습니다.
이 새끼 또 두 개잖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두 개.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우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끝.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도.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